자, 칠십칠 페이지 연습문제 백칠십칠 번부터 좀 해볼게. 백칠십칠 번 보니까 곡선 위의 점 중 이사분면 위에 있는 점을 중심으로 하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 어허, 어, 그 문제가 좀 무섭게 생겼는데 이게 핵심이야. X축 Y축에 동시에 접이래. 이사분면 위에 중심이 있고. 그렇다는 말은, 자, 그림이 그려져 있는 또 친절하게 이사분면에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 그러면 이어서 직각, 접하면 이어서 직각 딱 표시하지지. 중심의 좌표가 뭐가 된다? 왼쪽으로 R만큼 갔으니까 마 R 콤마 위로 R만큼 갔으니까 R인 거지. 근데 이 점이 어디에 있다고? 이 직선 위에 있다고. 자, 그럼 끝난 거 아닐까? 자, X자리에 마 R 넣고 Y자리에 R 넣으란 거죠. R은 마 R 제곱하니까 그냥 R 제곱 씁시다. 플러스 R 마이너스 일이 되지. 그럼 R 제곱이 일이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럼 R은 뿔마 일인데, 야, 반지름이 마 일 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R이 제곱 없애면서 항상 뿔마 루트인 거 아시지? 자, 그래서 R이 일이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끝난 거 아닙니까? 그 중심과 반지름 알았잖아. 중심과 반지름, 원방걸람 항상 중심과 반지름 구해야 되는 거 알지? 마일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일인 거지. 그럼 x 마이너스 중심의 x좌표 제곱, y 마이너스 중심의 y좌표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해서 일 이렇게 된 거 맞나? 그래서 이 차, 이 차, 일 차, 일 차. 자, 쭉 펼칠 때는 보통 이 차, 이 차, 일 차, 일 차 상수 이렇게 정리하거든요. 완제 만들 때 말고 그냥 쭉 펼칠 때, 일반형으로 쓸 때. 자, 그 다음에 일, 일, 이항돼서 오니까 플러스 일, 좌변에 일 더하기 일이고 넘어오면 마이너스 일에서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된 거 보이지? 그랬더니 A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것은 A가 이고 B가 마이고 C가 일이죠. 그럼 답은 얼마다? 일이다. 이렇게 가볍게 구할 수 있겠지. 생긴 건 무섭게 생겼는데 엄청 쉬운 문제다. 맞지? 뭐 삼 점짜리 아니겠나? 자, 그 다음에 그 바로 옆으로 가볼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안 지워도 될 것 같은데. 짜잔 짜잔. 네, 안 지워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어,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자, 백칠십팔 번으로 가봅시다. 백칠십팔 번. 뭐야? 이거도 우리가 일단 뭐 스텝 투라고 다 어렵지는 않습니다. 스텝 투에서 그 실력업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나머지는 뭐 고만고만하다. 자, 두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한다라고 했죠. 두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한다라고 하니까 어, 그럼 원을 싹 그려. 원을 싹 그려서 얘가 한쪽 끝이 마이너스 이 콤마 삼이고 또 다른 한쪽 끝이 사 콤마 마 오입니다. 그럼 이걸 지름의 양끝으로 한다라고 하니까 원의 중심을 구할 수가 있겠지. 둘의 중점이 중심이니까 중심이 몇 콤마 몇이다. 자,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한 일 콤마 두 개 더해서 나누기 한 마 일이 되는 거 맞습니까? 예. 그리고 어 이제 이 원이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라는 거지. 다시 한번 그립시다. 자, x축만 딱 그립시다. 굳이 y축 그릴 필요 없잖아. 그리고 중심이 일 콤마 일이니까 원점이 여기 있다고 치면요. y축 그리자. 그래도 되지. 뭐 그래도 되는데 안 그래도 되는데. 자, 일단 x축은 반드시 그려야 되겠죠. 왜냐하면 원이 x축과 만나라고 했으니까. 원이 x축과 만나는데 일 콤마 일이면 원의 중심이 여기 좀 찍힐 거고, 맞지? 이게 이 원이 x축과 만나는 두 점이라고 했으니까 x축과 두 점에서 만나도록 이렇게 대충 돌려주면 됩니다. 됐지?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중요한 개념 하나. 자, 우리 중삼 때 배웠어요. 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원이 이렇게 있고 현이 있습니다. 이걸 현이라고 하죠. 현을 보이면 어떻게 해야 돼? 중삼 때 배웠지. 원의 중심에서 현을 보면 어떻게? 수선의 발을 내린다. 그러면 얘가 정확히 이 현이 정확히 이 등분이 될 거다. 자, 해야 되는 게 원을 보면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의 발을 내려. 그러면 얘가 현을 정확히 이 등분 할 거야. 그런 다음에 허전하니까 한쪽을 딱 연결해서 직각삼각형, 우리가 좋아하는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준다라는 거죠. 보입니까? 원의 중심이 보이죠? 그럼 현이 여기 있는 거 보이죠? 그럼 어떻게 하자고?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의 발을 딱 내립니다. 그럼 얘가 현을 정확히 이 등분 할 거고 허전하니까 한쪽 곳을 쫙 끼워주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반지름을 안 구했네. 자, 반지름도 구해놓읍시다. 여기 반지름이 중심에서 뭐 사 콤마 오 사이 거리라고 하면 루트 x좌표 차이 제곱 구 더하기 y좌표 차이 제곱하니까 십육에서 오가 되는 거죠. 반지름이 오고요. 자, 중심이 얼마라고? 일 콤마 일이라고. 자, 그러면 잘 보면 말이야. 이 길이는 중심의 y좌표가 일이니까 길이는 일인 거죠. 그럼 여기가 오고 여기가 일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그 자, 이변 길이는 루트 한 다음에 이십오에서 일 뺀 루트 이십사가 되겠지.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사, 육, 이십사 해서 여기가 요 길이가 얼마가 됩니다? 반틈이 이 루트 육이 됩니다. 나머지 반틈이 이 루트 육이겠지. 구하라는 게 뭐냐니까 x축과 만나는 두 점, x축과 만나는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했으니까 원점인지는 몰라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 루트 육 두 개니까 사 루트 육이다. 이렇게 가볍게 잡아주시면 되겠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백칠십구로 가보겠습니다. 자, 원의 넓이가 최소가 될 때에 중심의 좌표를 구하라. 자, 그러면 생각을 하는 거야. 야, 원 넓이가 최소, 넓이가 최소가 되려면 어, 반지름이 어떻게 된다? 제일 작아야 되겠구만. 그 얘기 아닌가? 근데 원방에서는 반지름이 아니고 반지름의 제곱이 나오죠. 그래서 원방식에서는 반지름의 제곱이 제일 작으면 되겠구만 이란 생각이야. 끝. 자, 갑니다. 완제를 만듭시다. 자, 완제 만들면 엑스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전체 제곱 됐죠? 마사 케이엑스 나온 거 확인하고 y 플러스 k의 제곱은 상수항 넘어가니까 십오마 십 케이고 없던 얼마 더했다? 사 케이 제곱 더했죠. 없던 k제곱 더했죠. 자, 요렇게 했더니 요게 반지름의 제곱 아니겠니? 라는 거지.
되지? 자, 그럼 잘 봐봐. 이 반지름의 제곱이 당연히 최소가 돼야 되니까 이 차식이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오 케이 제곱 마이너스 십 케이. 반지름이 최소가 된단 말은 이 이 차식이 최소가 되라. 끝났잖아. 이 차식의 최대 최소 뭐해라? 완제 또 만들어라는 거지. 그 완제 만들면 케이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고 반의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더하기 십오 이렇게 만들어주면 오에 케이 마이너스 일의 전체 제곱 플러스 십 이렇게 되겠지. 그런 다음에 실수 정의에 의해서 얘가 항상 영 이상이니까 얘가 최소가 되려면 얼마면 된다? 앞에 게 딱 k가 일이면 되는 거잖아. k가 일이면 된다. 최소가 될 때 중심의 좌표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중심이 사실은 얼마였다? 제곱 밑에 알맹이가 영이 된 x값, 제곱 밑에 알맹이가 영이 된 y값 해서 이 케이, 마 k가 되는 거 맞지? 자, 그럼 k에 일을 딱 넣으란 거지? 마치 k가 일일 때니까 k 일 넣으니까 중심의 좌표는 자, 이, 마 일이다. 이렇게 잡아주면 되겠죠. 너무 쉽네. 자, 그 다음에 백팔십 번으로 가봅시다. 백팔십 번. 자, 백팔십 번까지 하고 좀 끊고 다시 할게요. 자, 백팔십 번 보니까 아, 이 문제는 그냥 여기 나온다 뭐 이런 거죠. <laughs> 자, 세 직선으로 만들어진 삼각형의, 자, 세 직선 대충 그려볼게요. 일 번, 이 번 이렇게 해봅시다. 얘가 일 번이라고 치고, 얘가 이 번이라고 치고, 얘가 삼 번이라고 치봅시다. 자, 이거는 그냥 거의 짜증이 난다 이런 거지. 왜? 세 직선으로 만들어진 삼각형의 넓이인데 세 직선으로 만들어진 삼각형의 외접원의 방정식 구하라니까 이 점, 이 점, 이 점인데, 자, 얘가 뭐 일 번이라고 치고요. 얘가 이 번이라고 치고요. 얘가 삼 번이라고 칩시다. 저, 저 교점인 거 보이죠? 이 교점인 거. 이 교점이 일 번과 삼 번의 교점인 거 보이죠? 일 번, 삼 번 뭐 해야 된다? 연립하셔야 되는데 숫자 보세요. 아, 이거 눈물 나네. 자, 교점 구하려면 연립해야 되는 거 맞죠? 일 번 또 만족하고 삼 번 또 만족하니까 연립해야 되는데 뭐 다른 방법 없습니다. 그냥 하셔야 돼요. 네. 어허, 슬프노. 음흠. 자, 그러면 교점을 구해봅시다. 와, 가봅니다. 자, 일단 뭐 x를 없앨까? 자, 일 번에다 삼 곱하고 삼 번에다가 오 곱하면 되겠죠. 삼 곱하니까 십오 엑스 플러스 육 와이. 삼 곱했으니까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되겠죠. 자, 오 곱할게요. 십오 엑스고요. 플러스 삼십오 와이죠. 오 곱하니까 뭐야, 백오십이야? 슬프다. 자, 그래서 요걸 뺄게요. 빼니까 깔끔하게 주겠죠. 점이 막 분수로 나오면 버립니다. 자, 그러면 이십구 와이가 얼마입니까? 빼니까 백칠십사죠. 딱 안 떨어지면 버릴 거야. 맞지? 팔 안 되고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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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인가 보네요. 육, 구, 오십사, 육, 이십이 하니까 y좌표가 육이죠. 자, 아하, 여기가 육이구먼. 자, 그러면 y에 육을 넣으니까 위에다 넣읍시다. 여기에. 그러면 십오 더하기 삼십육은 마이너스, 아유, 십오 엑스 더하기 삼십육은 마이너스 이십사죠. 십오 엑스가 육십이 되니까 사 콤마 육이다. 됐죠? 좌표를 야, 실수할 뻔했다. 어우, 마이너스 사입니다. 이거 하나 틀리면 그냥 눈물이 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한 개 구했어. <laughs> 왜 빡치는지 알겠지? 자, 두 번째, 요 점, 요 교점을 구할 건데 이거는 이 번과 일 번의 교점입니까? 일 번과 이 번 직선의 교점이니까 보자. 얘는 y 계수 맞출까? y 계수 맞추려면 일 번에 삼 곱하고 이 번에 이 곱합시다. 삼 곱하니까 십오 엑스 더하기 육 와이는 어, 마이너스 이십사가 될 거고, 밑에 이 번에다 이 곱하면 십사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는 이 곱하니까 이십사가 되는 거 맞습니까? 와, 두 개 더하니까 이분의 십구 엑스가 영이 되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x좌표가 영이야. x좌표가 영이니까 이거 어디 나올까? 여기다 넣자. 자, 육 와이가 마이너스 십사니까 영 콤마 마사를 지나는 거 맞습니까? 예. 그렇게 해서 일단 점 세 개부터 구하고 봐야 되는 슬픈 문제다. 그지? 계산하다가 죽으란 거죠. 자, 어, 이 번, 삼 번의 교점이니까 이 번, 삼 번 누구를 없앨까 보니까 뭐 비슷비슷하네요. X 없앱시다. 이 번에다 삼 곱하고요. 삼 번에다 칠 곱할게. 이 번에다 곱하기 삼, 삼 번에다 칠을 곱한다. 그러면 이십일 엑스 마이너스 구 와이는 삼십육, 그 다음에 이십일 엑스 플러스 사십구 와이는 이백십입니까? 뭐 문제를 이따구로 낸, <laughs> 그냥 합시다. 우리가 뭐, 뭐 있겠니? 그냥 풀어야지, 맞지? 우리가 무슨 힘이 있겠니? 내주면 풀어야지. 그러면 빼면요, 사고요. 이십에서 삼 뺐으니까 십칠인가? 자, 그럼 삼 하면 되나요? 삼. 예, y좌표가 삼인 것 같습니다. 이 점의 y좌표가 삼. 자, y좌표 삼 넣으니까 위에다 넣을게요. 자, 이십일 엑스 마이너스 이십칠은 삼십육. 자, 그럼 이십일 엑스가 얼마다? 어, 삼이고 육십삼인 거 맞습니까? 자, 그래도 점은 다행스럽게도 깔끔하게 나왔다. 자, 그랬을 때 이제 이런 얘기잖아. 어, 이 세 점을 지나는 뭐다? 외접원. 원의 방정식을 구하란 거죠. 이제 또 뭐다? 또 계산이야, 이 빌어먹을. <laughs> 자, A, B가 있죠. 자, 이거 P라고 할까요? 이거 A, 이거 B, 이거 C, 이렇게 해서, 자, 에이피 길이 더하기 에이피 길이랑 비피 길이랑 씨피 길이가 반지름으로 똑같죠. 자, 에이피 길이 더하기 비피 길이 많이 했던 거죠. 씨피 길이가 같다. 자, 이거니까 일단 제곱해버리자. 루트 없애기 위해서. 그래서 자, x좌표 차이의 제곱이니까 A 뿔 사의 제곱 더하기 B마 육의 제곱은 비피니까 A제곱 더하기 B뿔 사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씨피의 제곱은 A마 삼의 제곱 더하기 B마 삼의 제곱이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어이구, 는인데 더하기 해버렸네. 자, 이렇게 된 거죠. 자, 연립합시다. 자, 이거 연립해서 하나 쓰고 이거 연립해서 하나 쓰자, 뭐 이렇게 보면 되겠지. 자, 어차피 A제곱 B제곱 나올 거니까 좌변에도 A제곱 B제곱, 왼쪽 거 먼저 할게요. 왼쪽 두 개 먼저. a제곱 b제곱 a제곱 b제곱. 이 차 어차피 죽을 거니까 일 차 상수만 정리. 팔 에이 마이너스 십이 비 십육 더하기 삼십육이잖아. 십육 더하기 삼십육이니까 오십이가 영이다. 자, 약분되면 약분을 꼭 하시라고 했어요. 사로 약분하면요. 사, 이, 팔, 사, 삼은 십이, 여기 십삼이니까 넘어가니까 마 십삼 되는 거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야, 잠깐만, 너 뭐 하는 거야? <laughs> 야, 정신을 잃었어요. <laughs> 자, 왼쪽 거만 정리한 건데, 자, 오른쪽 거 정리하면요. 일 차가 뭡니까? 팔 비, 상수항이 십육이죠. 자, 넘어갑니다. 넘어가니까 팔 에이, 문자 왼쪽, 상수 오른쪽 이항시키게요. 이상한 짓을 하고 있었어. 이거 마이너스 십이거든요. 이거 좀 플러스 십이로 오해할 수 있다. 넣으면 마이너스 이십 비. 자, 얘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오십이가 되죠. 그러면 마이너스 얼마다? 아, 육, 오, 어, 이 사지. 사, 사십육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 야, 삼십육. 하하, 이거 참. 마이너스 삼십육 됩니까? 자, 그래서 약분하면요. 사로 약분되죠. 이 에이 마이너스 사 비는 마이너스 구다 라는 식이 하나 나옵니다. 예. 띠리리. 이 맞죠? 틀리지 않았기를 바라며. 아, 오네. 오이, 큰일 날 뻔했다. 야, 이거 빨리 발견해서 다행이다. 호호. <laughs> 정신 안 차려? 맞지? 어휴. 자, 이걸 얻었습니다. 와우, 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 가운데 거랑 마지막 식을 연립하면요. 얘랑 얘를 연립하시면 어차피 이 차 죽을 거니까 일 차 상수만 정리하면 팔 비 플러스 십육 그대로 재활용하시고, 자, 마 육 에이, 마 육 비, 구구 하니까 십팔 이렇게 되는 거 맞니? 넘어가니까요. 육 에이 플러스 십사 비는 이가 되죠. 약분되냐? 약분하면, 자, 약분해서 요 밑에 씁시다. 약분하니까 이로 약분되니까 삼 에이 플러스 칠 비가 일인 거 맞니? 야, 계산 보소 이거. 갑시다. 자, <laughs> 자, A 맞추는 게 낫겠죠. 위에다는 삼 곱하고요. 위에다가는 삼을, 여기다가는 이를 곱합시다. 자, 그러면 육 에이 마이너스 십오 비는 마이너스 이십칠이고 육 에이 플러스 십사 비가 이가 되겠지. 와, 참 어마어마합니다. 빼면 이십구 비가 이십구. 어우, 다행이다. 딱 떨어지면 안심이죠. 자, b는 일이다. b가 일이고, 자, b가 일을 위에다 넣어볼까요? 그럼 육 에이 마이너스 십오가 마이너스 이십칠이니까 육 에이가 마이너스 십이가 되죠. 그럼 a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지. 중심이 뭐다? 중심이 마이 콤마 일이랍니다. 그리고 뭐 사이 거리 할까? 반지름 알아야 되니까 영 콤마 마사 사이 거리 합시다. 맞지? 원에서 중심과 한 점 사이 거리가 반지름이 될 거니까 어, 반지름은 루트 x좌표 차이 제곱하니까 사 더하기 y좌표 차이 제곱하니까 이십오 해서 루트 이십구가 되네요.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중심 x좌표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중심의 y좌표 제곱은 이십구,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지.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이 어마어마하죠.